안녕하세요.
요란해요. 안녕하세요.
요란하다니까요.
진짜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말하는 겁니다. 좋아요는 근데 여러분 귀찮아서 안 찍나요?
이 뭔 개소리야!
귀찮아서 안 찍나? 나 진짜 굉장히 궁금해. 자, 일단 10초 기다릴게요. 2초, 3초, 4초, 5초, 6초, 7초, 8초, 9초, 10초 갑시다. 나 진짜 굉장히 궁금해서 그래. 까먹어서 그래요. 아, 진짜?
나는 멍청하다.
귀찮아서. 까먹어서.
세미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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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콜론
차라리 빨리 끝나고 재미있는
세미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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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콜론
자, 들어갑시다. 귀찮다기보다는 자꾸 까먹어요. 습관화가 안 돼 있어서 그런가.
세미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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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콜론, 세미콜론, 세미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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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콜론.
들어오자마자 눌러요. 시훈님 역시 성원권이 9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네, 성원권이 이제 닉네임 바꿀 때 됐지 않나? 성원권님 닉네임 바꿀 때 됐지 않아요? 아직인가? <laughs> 아, 근데 소원권님은 진짜 소원권 뽑으려고 열심히 하셨지 진짜. 세이브 찍기 위해서 아래로 갈게요. 여기 세이브 찍고, 아까 2라운드 세이브 안 찍었다는데 어디야? 다 찍었는데 2라운드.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는 원래 가면 찍고, 2라운드 여기 밑에도 찍었는데, 2라운드 여기도 찍고. 아니 아까 전에 2라운드 다 찍었는데 세이브. 3라였다고? 3라? 이 맵 아니었다고? 3라운드 어디 안 찍었지? 분명히 다 찍었을 텐데. 다 알 수 있어요. 구독 언제 했는지. 여기 세이브. 또 까먹을 뻔. 안녕하세요. 대마왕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여기에서 놀고 있네. 나도 놀고 싶다. 세이브 찍어주고 굉장히 쉬운 넘어가주고. 우와 좋아. 우! 꺼링! 그렇지. 이거 쉽게 하는 방법 진짜 있어요. 쉽게 하는 방법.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왔다 갔다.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자, 여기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은 여기 왔다 갔다 하잖아요. 여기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위아래로 갈 때 점프를 해요.
루피, 만듀, 채원, 조, 아이, 링님 구독 감사합니다.
점프를 해서 여기로 앞으로 가면은 그때 길게 점프, 점프, 점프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 굉장히 쉬워요. 아이폰도 아니고 최신폰도 아니고 렉 안 걸리는 저는 뭐죠? 왜? 무슨 폰인데요? 도대체? 노트 9도 렉 안 걸려요. 와우, 렉 안 걸리는 폰이 은근 많네. 뭐야? 아니, 닉네임을 거꾸로 하시면 어떡해요?
1분간 무건. 오랜만에 이름 바꿨어요. 섭자님 화이팅. 그리고 원권 소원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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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아니, 닉네임을 거꾸로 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바꾸라 했다고 진짜 거꾸로 바꿔버리네. 그럴 수 있죠. 아니, 닉네임을 진짜 바꾸라고 거꾸로 바꿔버리면 머스. 자, 찍어주고 이렇게 들어가줍니다. 핫단이 엘프고 좋아요. 저는 엘프고를 좋아했던 거보다는 달팽이 또 나왔네. 달팽이 또 나왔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달팽이 요즘 실수가 많아졌어. 너무 서커스를 안 하다 보니까 실수가 많아졌어.
이거 근데 <laughs> 나 혼자 뛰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나 혼자 하는 건데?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했어. 천천히 한 거야. 천천히 한 거야.